혹시 일억 할인에 오천만 원 상당 무상 혜택까지 바로 입주 가능한 신축 아파트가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요즘 부동산 시장에서 이런 내용을 다시 찾아볼 수 있을까? 라는 말 빈말이 아니랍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가장 뜨거운 기회인지, 그리고 이 기회를 왜 지금 잡아야 하는지 확실하게 느끼실 겁니다. 운정파파곰티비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좋은 정보 약속드리며 내 집 마련에 있어 최선을 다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송도 일공구 중심 이미 준공이 완료된 후분양 아파트라 계약만 하면 바로 이사갈 수 있습니다. 분양받고 이 년에서 삼 년 기다리는 게 기본인 요즘 오늘 계약하고 바로 이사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흔치 않은 기회죠. 실입주자라면 시세 변동 리스크 없이 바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 투자자라면 임대 수익을 즉시 노릴 수 있습니다. 입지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송도 일공구 중심지로 국제학교와 명문학군, 대형마트, 병원, 공원, 학원가, 생활편의시설이 모두 도보권에 있습니다. 송도의 대치동이라 불릴 만큼 교육 인프라가 탄탄하고 국제학교 진학을 고민하는 부모님, 자녀 교육 환경 중시하는 실수요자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입지입니다. 지티엑스-B 노선은 이천이십칠 년 완공 예정 수혜지로 서울역부터 여의도, 삼성역까지 삼십 분 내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인천 일 호선 센트럴파크역, 인천대 입구역도 가까워 서울 및 수도권 전역 어디든 빠르게 오갈 수 있습니다. 송도 세브란스 병원은 이천이십육 년 예정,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트리플 스트리트, 롯데마트, 홈플러스, 코스트코 등 송도 생활 인프라의 중심에 위치해 있어 차 없이도 모든 게 해결되는 동네라는 말이 딱 맞습니다. 규모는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은 실속형 단지로 관리비 부담이 적고 에너지 효율도 높으며 입주민 간 소통도 원활합니다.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삼 대, 총 백사십오 대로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고, 단지 내에는 피트니스 센터, 작은 도서관, 실내 놀이터, 맘스카페, 경로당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하 일 층에는 다이소, 일 층과 이 층에는 생활편의 시설이 입점해 있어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바로 쇼핑 끝이라는 말이 실감나는 곳입니다. 집 내부를 보면 전용 칠십팔 타입, 팔십삼 타입, 팔십사 타입 등 중형 평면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 넓은 거실, 오픈형 주방, 팬트리, 드레스룸, 다용도실 등 공간 활용도가 극대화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 제공되고 붙박이장, 고급 빌트인 주방가전, 발코니 확장, 욕실 옵션까지 모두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집만 들고 오면 바로 생활 시작이 가능한 곳이라는 평가가 많고, 실제로 현장 상담을 받아본 분들은 옵션 품질과 실내 마감재, 수납 공간, 주방 설계 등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쓴 흔적이 곳곳에서 느껴질 확률이 높습니다. 꼭 방문하셔서 직접 눈으로 보시면 매력적인 부분임을 강조하고 싶어지네요. 이번 분양의 진짜 하이라이트는 바로 일억 원 할인과 발코니 확장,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가전, 붙박이장 등 약 오천만 원 상당의 고급 옵션이 모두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분양가는 칠십팔 타입이 칠억 삼천만 원부터 팔십삼 타입과 팔십사 타입은 최고 팔억 삼천만 원 수준입니다. 하지만 현재 할인 분양이 진행되고 있어 육억 원대부터 시작하는 실질 분양가로 계약이 가능하다는 점 꼭 알아두세요. 삼십 평대 신축 아파트가 육억에서 칠억 원대, 그것도 송도 일 공구 중심에서 즉시 입주 가능한 조건이라면 송도뿐 아니라 인천 전체에서 다시 찾기 힘든 기회입니다. 월드메르디앙 송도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 이십일 다시 십육 번지 일원에 위치한 지하 이 층에서부터 지상 십 층, 네 개 동 총 백이십팔 세대 규모의 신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삼 대, 세 가지 타입 삼십 평 형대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월드메르디앙 송도는 이미 입주가 가능한 완공 아파트라는 점, 일억 원 할인과 오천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 즉시 입주, 송도 일 공구 중심 입지, 학군, 교통, 생활 인프라가 완성된 곳이며 병원, 공원까지 모두 갖춘 신축이라는 점에서 앞으로 찾아보기 힘든 조건들을 갖춘 곳으로 지금 이 일대에서 할인 분양 아파트를 찾고 있다면 꼭 선택지에 포함시켜보세요. 실제로 현장에 오시는 분들의 만족도는 높은 편으로 바로 선택하는 분들이 상당합니다. 송도에서 내 집 마련, 신축 프리미엄, 즉시 입주, 할인과 무상 옵션, 우수한 교육 및 주변 환경까지 모두 챙기고 싶다면 월드메르디앙 송도는 지금이 아니면 다시는 만날 수 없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운정파파곰티비는 앞으로도 현장 실거주자 목소리와 시장 흐름을 솔직하게 전해드릴 겁니다. 중요한 정보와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고 여러분의 성공적인 내 집 마련과 현명한 투자를 위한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 월드메르디앙 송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